네, 자, 이번에는 사각형의 넓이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첫 번째는요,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우리 평행사변형은 얘들아, 자, 대각선을 그어볼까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을 때, 자, 이렇게 그어보세요, 여러분. 자, 그럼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우리는 좀 전에 앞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하고 그 사이각이 주어졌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셔야 되죠? 맞습니다. 기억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삼각형 한번 색칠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자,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요렇게 삼각형을 구해보게 되면은 2분의 1 AB sin 시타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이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단 말이야. 그러면 이 전체 넓이는 곱하기 얼마 하면 되는데 2 하면 되는 거 됐죠? 자, 그래서 2가 약분이 돼서요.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AB sin 시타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기억할 수 있겠죠? 기억하셔야 돼요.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자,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고 그 낀 각이 주어졌을 때 그때 넓이 구하는 공식, 여기에서 2분의 1이 왜 사라졌죠? 자, 곱하기 2를 했기 때문에 사라진 거까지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인데요. 이제 두 번째도 밑줄 한번 그어보죠. 일반 사각형인데 뭐가 주어졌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고요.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주어졌습니다. 자, 뭐라고요? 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고요. 그 대각선이 이루는 이 각의 크기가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 보이십니까? 자, 2분의 1 AB 사인 시타다. 왜 그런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거 증명 한 번만 같이 하면 되는데, 자, 보조선을 그을 거예요. 어떻게 보조선을 그을 거냐면, 자, 얘하고 평행하게, 자, 평행하게, 됐니? 자, 요 아이하고 평행하게, 요렇게 평행하게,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한번 그어볼까요? 자, 요렇게, 자, 평행하게, 자, 그었나요? 자, 이쪽도, 자, 평행하게, 자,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이번에는 자, 요 아이하고 또 평행하게, 자, 보조선을 자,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나요? 좀 대충 좀 맞춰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평행하게. 자, 누구하고 평행하게? 요 아이하고 이제 평행하게. 자, 이렇게 보조선을 긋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됐나요? 자, 그럼 얘들아, 쌤이 좀 전에 얘하고 평행하게, 평행하게, 그리고 또 요 아이하고 평행하게, 평행하게 그었잖아. 맞나요? 자, 평행이 아닌 것 같아도 쌤이 평행하게 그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럼 결국은 자, 요 녀석 평행사변형 아닙니까? 요 아이도 평행사변형이죠. 자, 이 녀석도 평행사변형이에요. 얘도 평행사변형인 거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전체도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죠? 얘하고 평행, 평행. 그리고 얘하고 평행, 평행 하겠기 때문에 생기는 사각형이 다 평행사변형이에요. 그럼 얘들아 봐라.
자, 요 길이하고요. 자, 요 길이가 어떻습니까? 같죠? 그래서 요 길이는 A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얘들아 봐라. 자, 요 길이가 B니까 요 길이도 뭐가 돼요? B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죠? 자, 그리고 또 이 맞꼭지각이니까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가 되잖아. 근데 요것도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죠? 자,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면은 여기도 뭐가 돼요? 여기 똑같이 세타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우리가 좀 전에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나나? 요 아이였단 말이야. 자, 그럼 이것도 봐봐라. 자, 요렇게가 평행사변형인 거 알겠나? 자, 그리고 요 A 길이 됐죠? 자, 요 길이 B 되니? 자, 그리고 요 각이 시타니까 자, 요 전체 넓이가 뭐가 돼? AB 사인 시타 되는 것까지 확인이 됐니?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요 사각형의 넓이란 말이야. 보이나? 자, 근데 이 넓이하고 요 넓이가 어때? 같죠? 왜? 이 각각이 쌤이 평행사변형이라 했잖아. 그럼 대각선을 긋게 되면은 자, 넓이가 각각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도 넓이가 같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도 넓이가 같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자, 요 사각형의 넓이는 자, 뭐하고 같습니까? 자, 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가 아까 AB 사인 시타라고 했죠? 그거의 반과 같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공식 다시 한번 보실까요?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습니다. 지울게요, 여러분. 자, 이제 증명은 했으니까. 자, 다시 봅시다. 자, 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때 넓이 구하는 공식, 이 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AB 사인 시타하고 같다라는 거. 여러분 이거 외워주셔야 되겠죠? 밑줄 쫙 그어주셔야 됩니다.